순간을 사랑하는 여러분께 반갑게 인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름은 바로 김다현입니다. 트와이스 멤버로 전 세계 팬들에게 눈도장을 찍었던 그녀가 이제는 가수의 무대를 넘어 영화라는 새로운 세계에 도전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아이돌에서 배우로 익숙한 영역을 넘어 전혀 다른 길을 선택한 26세 소녀의 여정은 단순한 진로 변경이 아닌 청춘과 열정, 그리고 성장의 서사이기도 합니다. 무대를 빛낸 아이돌, 김다현. 김다현은 트와이스 활동을 통해 무대 위에서 누구보다 빛나는 존재감을 발휘했습니다. 파워풀한 퍼포먼스와 청아한 목소리, 그리고 무대를 장악하는 카리스마는 이미 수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최근 한일 합동 프로그램에서 선보인 댄싱 히어로 무대는 한국과 일본 팬 모두를 열광케 했습니다. 노래와 춤을 동시에 완벽히 소화해내며 이 소녀는 이미 아이돌을 넘어섰다 라는 찬사가 쏟아졌죠. 스크린을 향한 대도전. 그러나 김다현은 그 자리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2025년 그녀는 대만 청춘 영화의 명작 별표 별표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 별표 별표의 한국 리메이크작에서 여주인공으로 발탁되었습니다. 연기 경험이 거의 없었던 그녀에게는 커다란 도전이었지만 첫 연기 도전에서 보여준 풋풋하고 진정성 있는 연기는 차세대 청춘 배우의 탄생이라는 호평을 이끌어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는 9월 개봉 예정인 영화 별표 별표 Run to You 별표 별표에도 출연을 확정하며 본격적으로 배우로서의 여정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김다현은 무대의 스포트라이트를 넘어 스크린 속 감정의 깊이를 탐구하는 새로운 세계에 발을 들였습니다. 패션 아이콘으로서 빛나는 도약. 김다현의 활약은 노래와 연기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2025년 그녀는 뉴욕 패션 위크 무대에서 마이클 코어스의 런웨이에 올라 전 세계 패션 관계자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아직 어린 나이이지만 자신감 넘치는 발걸음과 카리스마 가득한 눈빛으로 무대를 장악했고 해외 매체들은 그녀를 두고 글로벌 무대를 향한 차세대 아이콘이라 극찬했습니다. 이제 김다현은 무대와 스크린을 넘어 패션계에서도 영향력을 넓히며 진정한 멀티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악플을 넘어 더 단단해지다. 하지만 모든 성공 뒤에는 시련도 존재했습니다. 아직 16세라는 어린 나이에 김다현은 수많은 악플과 사이버 공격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심지어 한 50대 남성이 그녀와 가족을 향해 수십 건의 악성 댓글을 남기다 법정에 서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련은 그녀를 꺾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팬들의 응원 속에서 더 강해졌고 무대에서는 더욱 뜨겁게 노래하며 연기와 패션에서도 자신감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증명했습니다. 악플은 나를 무너뜨리지 못한다. 오히려 나를 더 빛나게 할 뿐이다. 차세대 글로벌 아이콘의 가능성. 김다현은 이제 단순한 아이돌도 단순한 배우도 아닙니다. 그녀는 노래, 연기, 패션을 아우르는 다재다능한 글로벌 아이콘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일본 팬덤의 폭발적인 반응, 아시아 각국 매체의 집중 조명은 그녀의 미래가 단순한 국내 스타를 넘어 세계적인 스타로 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지금 이 순간, 김다현은 무대를 넘어 스크린에, 그리고 스크린을 넘어 세계 무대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함께 만들어갈 김다현의 미래. 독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아이돌에서 배우로, 무대에서 스크린으로 도전의 길을 걷고 있는 김다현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단순한 커리어 전환이 아니라 청춘의 용기와 열정, 그리고 끝없는 도전의 상징입니다. 아직 16세. 그러나 그녀가 보여준 가능성과 열정은 그 나이를 훌쩍 넘어섭니다. 앞으로 김다현이 만들어갈 무대와 영화, 그리고 새로운 도전들은 우리에게 또 다른 감동을 안겨줄 것입니다. 김다현이 앞으로도 꺾이지 않고 더 높이 날아오를 수 있도록 그녀의 무대와 스크린, 그리고 꿈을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이돌에서 배우로, 그리고 세계로 김다현의 여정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